좀 제가 따로 각자 신경 써서 어떻게 하실 건지 말해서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오현주입니다. 오늘 오전 현안 브리핑은 한기호 사무총장 내정 관련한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가 한기호 의원을 사무총장으로 내정했습니다. 이 대표는 지난 오월 삼십일 당대표에 도전하며 광주 합동연설회에서 본인을 광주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계승해서 정치를 할 수 있는 첫 세대라고 자부한다며 호남에서 인정받기 위해 일부 강경 보수층이 주장하는 음모론과 지역비하, 차별을 바꾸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 호기롭던 약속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황골탈퇴하던 국민의힘이 도로 새누리당으로 돌아가는 신호탄이 바로 한기호 사무총장 내정자의 임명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대표는 새만금 현장을 시작으로 군산, 전주까지 전북 전역을 순회하는 일정을 수행 중입니다. 한기호 의원을 사무총장으로 내정하고 전북 일정을 순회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병행 가능한 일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 대표는 전북에 발을 딛기 전 한기호 사무총장 내정자에 대한 철회 의사를 분명히 하고 갔어야 합니다. 한기호 의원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북한 행사라 왜곡한 가짜뉴스 선동가입니다. 오일팔 왜곡 발언 중에서도 가장 악의적인 부류가 바로 북한 개입설을 기반으로 한 선동입니다. 이 대표가 말한 음모론자, 지역비하를 한 일부 강경 보수층이 바로 한기호 의원입니다. 그 외에도 세월호 막말과 왜곡된 정치인식으로 다수의 물의를 빚은 사람입니다. 국민의힘은 사무총장과 당대표가 한 입으로 두말하는 것이 공정한 인사이고 정의입니까? 아니면 겉으로는 광주 민주화운동을 끌어안고 속은 여전히 음모론을 믿는 이중성이 당의 정체성입니까? 알고도 했다면 이준석 당대표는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합니다. 몰랐더라면 지금이라도 즉시 한 내정자에 대한 철회를 촉구하길 바랍니다. 이 대표가 당대표 경선 당시 광주 연설에서 말한 편파적으로 인사를 하지 않겠다던 다짐이 역사 왜곡과 음모론자들도 기용하겠다는 선언이 아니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